네, 안녕하세요. 유자휘의 유불조화설과 대혜종고의 영향을 발표하게 된 전남대학교 이원석입니다. 제가 그 유교와 불교의 그 대화의 이 발표자로 서게 된 것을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그 대학원 시절 이 불교는 저한테 이 공포의 그 종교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가 이제 대학원에서 논문 제출 자격시험을 보는데 이 불교가 항상 문제여가지고 보통 이제 두 차례를 탈락해야지 간신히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어려운 그 불교 철학으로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여기 그때 저희 지도 교수님이 아니라 불교 교수님이 그 심재영 교수님이었는데 아주 문제를 아주 어렵게 내셔가지고 김도일 소장님도 아마 두 번 떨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이제 저한테는 불교가 어렵게 느껴졌고, 굉장히 고생스럽게 이제 저는 이제 유교 전공이지만 또 불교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그 고생스럽게 했고, 사실 지금까지 해오면서 뭐 주자학, 성리학을 이해하는 것만큼이나 항상 머릿속에는 한켠에서는 과연 이 불교가 말하는 것이 무엇일까? 또 학생들을 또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고민하면서 지금까지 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에 또 우리 석길암 선생님 발표하시는 거 보니까 아직 저는 불교 이해에서는 유치원생에 불과하구나 하는 이런 느낌이 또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표도 제 나름대로 대혜 스님의 뭐 사상 이런 거를 조금 다루는데 잘 모르는 사람이 그냥 조금 공부해서 발표하는구나 라고 좀 이렇게 아량 있게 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자휘는 주희 초년 시절의 그 스승입니다. 주희가 14살 때부터 유자휘의 가숙에 들어가 이제 배우기 시작했죠. 아까 정상훈 선생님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리고 유자휘가 이제 주희에게 원회라는 자를 지어준 장본인 이죠. 근데 이제 유자휘는 대혜종고와 아주 긴밀하게 교류를 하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특히 아까 그 계선도겸 얘기도 나왔는데 이 계선도겸을 주희에게 소개시켜준 인물이 바로 유자휘가 되겠죠. 또 계선도겸은 대혜종고 대혜스님의 또 제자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어떤 주희가 유자휘로부터 불교적인 선불교를 익힌 그 영향은 20대 초반까지 상당 기간 남아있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사량좌의 논어회를 주희가 20대 초반에 그 천주, 그 동안현에서 관리로 근무하면서 여기서 뭐 굉장히 어떤 개발을 얻었다고 하는데, 이 사량자의 논어에는 나중에 이제 주희가 굉장히 불교적이라고 이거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희가 이제 사량자의 논어에, 그러니까 중화신서를 정립하고 사량자 논어회부터 비판을 해나갑니다. 그 정도로 큰 영향을 미쳤던 책이죠. 그래서 주희가 굉장히 오랜 기간 선불교에 영향이 있었다는 것은 아까 정상봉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이 글의 구성은 이제 대혜종고의 유자휘 비판을 분석하고요. 유자휘가 대혜 비판을 받고서 어떻게 철학사상을 어떻게 수정했는가, 유자휘의 성전론을 중심 자료로 삼겠고요. 유자휘의 수정 작업과 장제 철학과의 관련성을 모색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굉장히 희한하게 성전론을 분석하다 보면은 대혜종고의 영향력이 1차적으로 많이 보이죠. 그런데 곳곳에서 이 장제의 흔적이 묻어나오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제가 아주 적극적으로 드러내지 못했고 약간 소극적인 방식으로 이거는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유자의 학문적 배경을 보면은 이 전통적 견해는 이 황종희 같은 사람은 뭐 이정의 을 사숙했다 하고 하지만 또 그 전조망은 그 스승이 누구인지 모르겠다, 또 이렇게 해서 얘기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 연구라고 해봤자 사실 유자휘는 중국이나 우리나라나 별로 연구가 안 돼 있습니다. 중국에서도 논문을 찾아봤는데 많지가 않고요. 우리나라는 뭐 전문적인 연구가 아직 제가 알기로는 못 찾은 것 같습니다. 저서에는 좀 있을지 모르겠지만은요. 어쨌거나 이제 중국에서 나온 최근 연구는 이 호환국과의 관련성을 많이 보는 이런 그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호환국이 유자휘하고 고향이 같습니다. 같은 숭안현 오부리 출신이고 또 호환국이 유자휘의 선조인 유민선한테 배웠 학생이에요. 그리고 호환국이 15년 동안 벼슬길에서 몰려나가지고 이제 왕안석에 의해서 몰려나죠. 한거하던 때 유씨 가숙에서 호헌 등을 교육합니다. 호헌은 또 주희의 또 스승이기도 합니다. 또 유자휘의 형인 유자우가 호환국과 긴밀하게 교류했고요. 그리고 유자휘의 주요 저서인 한서잡론과 성전론, 이걸 보면 다 호환국의 영향을 보여준다. 왜냐하면 다 어떤 이 호환국이 이제 그 호씨 춘추전 그 역사가로 유명한데요. 이 한서잡론이나 성전론이 다 그 역사적 저술 형태를 띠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하나 볼 수 있고, 또 이 유씨가숙이라는 것이 요번에 이제 연구하다 보니까 여기서 이게 보통 가숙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 꽤 상당한 수의 과거 합격자가 배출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예전에 그 주희 배울 때는 주희가 이제 아버지 돌아가시고 숭안현 오부리라는 아주 시골 가가지고 산골에 묻혀서 공부한 줄 알았는데, 이 유씨가숙이라는 데가 그 당시에 상당히 명망 있는 가숙이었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실제 과거 합격자도 배출을 하고 또 유씨가숙을 중심으로 호환국 같은 당대의 거물이 와서 교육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주희가 공부했던 이 숭안현 오부리는 그 당시로서는 그 지방에서 굉장히 잘 나가는 그런 곳이었다는 것을 좀 이번에 보게 됐고, 그 유씨가숙을 이끌었던 사람이 실질적으로 유자휘입니다. 그러니까 유자휘도 그 당시에 상당한 명망을 가지고 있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유자휘와 관학의 영향도 좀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요건 이제 저의 관점인데요. 유자휘가 이제 여본중으로부터 그 장제의 영향을 받았다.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 왜냐하면 여본중의 보친 여후문이 장제를 굉장히 존숭하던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유자휘가 이제 소년주희, 이제 주희가 이제 아버지 돌아가시고 막 유씨가숙에 왔을 때 유자휘가 줬던 책이 그 장제의 그 서명을 이렇게 줬다고 나와 있습니다. 연보, 속경담의 그 최근 연보에 보면 그런 기록이 있고요. 1144년에 하약이라는 이 반도학파 인사가 상주문을 올려서 정의천의 학문을 배척해야 한다고 주장할 때 나란히 들었던 이 두 권의 책이 유자휘의 성전론과 장제의 정몽이 이게 딱 나란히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우연의 일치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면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 연구 성과는 이제 변희욱 선생님이 유자휘가 이제 묵조선적 경향을 띠고 있었다고 봤고, 뭐 속경남은 뭐 유불도 삼교 통합을 했다라고 하는데, 왕리민 같은 연구자는 그냥 통합한 게 아니라 유학의 관점에서 통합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주인구, 주런치유 같은 학자는 그게 아니라 노장과 불교의 신비 체험에 입각해서 유불도를 통합했다 이렇게 다른 시각을 좀 보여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유자휘에 대한 대의 비판을 보면은 대혜종고가 1139년 유자휘에게 보낸 편지에서 그 동생인 유자휘가 무기상조를 종지로 하는 묵조선에 기울었다고 하면서 심각히 우려를 표명합니다. 유자휘의 문제점은 묵조선적 선정을 추구하면서도 마음과 본성에 대해 개념적 설명을 시도한 것이었다.
그러니까 이제 개념적 설명이라는 건 이성적 설명이거든요. 여러 가지 개념을 갖고 와서 자꾸 이제 선불교를 설명하려고 했다는 거죠. 특히 유자휘가 이제 주역과 금강경을 종합하려 시도했다고 이제 지적을 하고, 아마 이제 전면적인 그 통합은 아니고 이제 한 구절씩 이제 갖고 와서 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 이제 유자휘가 생사의 권문을 넘어서려고 시도하지 않고 이런 작업들을 하고 있다. 한계가 있다. 이렇게 심각한 우려를 표명합니다. 자, 그래서 유자휘가 주역과 금강경을 어떻게 회통하려고 했냐면 사실 뭐 이게 그 대해의 글에 나오기 때문에 전면적인 모습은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유자휘는 주역의 역의도는 거듭 변하는 것이다. 역지도의 누천이라는 구절과 금강경의 머무르는 것 없이 마음을 내야 한다는 이 두 구절을 종합하여 이해하려고 했고, 또한 주역의 적막하게 움직임이 없다. 이 적연부동을 흙이나 나무와 다름이 없다는 불교적 언사로 설명했다라고 대혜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럼 역지도의 누천, 이 구절은 어떤 것이냐? 송대 주석가들의 해석을 쭉 살펴봤더니 그 장준 같은 사람이 굉장히 많은 좀 해설을 해놨습니다. 근데 이제 장준이라는 사람도 보면 이제 유자휘의 형, 그 유자우의 이제 상관이었고요. 장식, 장남원의 부친이었고, 또 대혜와 친밀히 교류한 인사로 유명합니다. 장준 해석에 따르면은 하늘과 땅의 이치, 음양의 작용, 그리고 만물의 변화를 관통하는 상위 개념인 역도, 이거는 변화 그 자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호원, 호원도 사실 이게 그 유씨 쪽하고 연결이 되는데, 호원이나 이 주진 둘 다 이제 주역 주석가 유명하죠. 이 사람들의 해석도 장준과 대동소이합니다. 근데 이제 유자휘의 해석은 어떤 점에서 다르냐면은 역의도를 변화라고 얘기는 일단 하지만은 이거를 마음의 지평으로 가져와서 해석한다는 특징이 발견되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송대에 제가 역지도의 누천에 대한 여러 주석가들의 그걸 다 봤는데 거의 유자휘가 굉장히 독특한 사례에 해당된다. 머무르는 없이 마음을 내야 한다는 것은 제가 이야기로는 감각적 세계를 영원불변의 실제인 것으로 간주하지 말고 연기법적 세계를 체득하고 그에 따라 행동할 것을 촉구하는 불교적 진리라고 보는데, 그리고 역지이도의 누천은 역의도인 변화를 체득한 마음은 감각세계 한계를 넘어 세계의 본질 하나 된 존재라고 이제 유자휘는 이해를 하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역지유도의 누천, 변화가 아니라 그 변화를 체득한 마음, 그거를 표현한 구절이다라고 이제 유자휘는 해석하는 것입니다. 근데 재밌었던 것은 이 장제도 이제 바로 그런 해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음으로 보존하지 않는 것은 멀리하는 것이다. 그 책을 보지 않는 것도 멀리하는 것이다. 역의 도로서의 성격은 거듭 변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역은 계속 변하는 것이기 때문에 계속 마음에 담아둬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면에서 봤을 때 장제와 유자휘가 또 일치하는 면이 좀 발견이 된다. 이렇게 봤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대혜가 굉장히 신랄하게 비판을 하는데요. 머무르는 곳이 없어야 한다는 마음이 실제 이 본체가 없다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마음이 광대하다고 정멸하다고 해서 마음을 실체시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자휘는 이 구절을 마음의 변화에 대한 설명을 하면 독해했다는 것이 문제라고 보고 있고요. 왜냐하면은 마음의 변화를 얘기하더라도 그 실체성을 암묵적 전제로 삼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습니다. 이건 이제 저의 분석이고요. 실제로 유자휘는 적막하게 움직이지 않는 마음을 실체적 마음으로 상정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위도누천에 대해서 대는 어떻게 해석하냐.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대혜가 어떤 사상가로서 아주 상당한 면모를 보여준다고 생각하는데, 보통 이제 비판만 하고 끝나는데 대혜는 자기 대안을 이렇게 딱 이렇게 보여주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특이합니다. 위도누천은 흉 후에 안타까움을 초래하는 행동했을 때는 바로잡아서 그 행동이 상도에 합치하게끔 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뜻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위도누천은 마음의 신묘한 감통 능력 발휘를 가리키는 말이 아니라 모든 행동을 도와 합치시키려는 주체의 노력을 강조하는 구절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대혜의 눈을 통해 본 유자휘는 마음의 감통력을 인정하되 마음의 본질은 고요함이라고 일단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정의 방점을 찍고 또 마음의 실체성을 전제로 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반면, 대혜종고는 마음을 비실체적 존재이자 감각기관을 초월해 있는 존재로 보고 마음의 실체성을 추구하기보다도 현실과 감응하는, 즉 동의 측면에 방점을 찍고 그 마음이, 움직이는 마음이 어떻게 하면 올바른 길로 나아가게끔 할까 하는 실천에도 주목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이 대혜의 편지를 통해서 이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유자휘의 도라는 것은 유자휘의 도는 하나라고 일단 규정이 됩니다. 개별적 감각인식으로 온전히 파악될 수 없는 전체적 존재이고 이성적 개념적 분석을 통해 여럿으로 분화되는 것처럼 보이나 그것을 넘어 하나로 연속되어 있다. 하지만 도는 이러한 동일성의 원리일 뿐만 아니라 다양성의 원리라는 것도 놓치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도를 일기 개념으로 설명하는데 사실상 전통적으로 일기 개념이 동일성의 원리이자 다양성의 원리이기 때문에 일기 개념을 가져온 것은 자연스러웠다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강조의 중점은 동일성의 원리, 도는 하나일 뿐이다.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심도 이제 그 심과 도를 바로 이제 연결시키니까 마음의 본질을 이제 도로 얘기하기 때문에 일단 마음도 동일성을 기본 원리로 삼습니다. 그렇지만은 역시 도에 대한 설명과 마찬가지로 마음은 도를 회복하여 만물의 총차가 되며 동시에 영원불변한 초월적 일자가 된다라고 하고, 동시에 마음은 감통 그 자체가 되어 변화무쌍하다. 그래서 하나의 마음의 감통은 애초에 한량이 없다. 그리고 완벽하게 감통하는 마음은 사를 극복한 어진 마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 역시 동일성을 기본, 즉 마음이 하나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양하게 변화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도개념과 통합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이 동과 정이란 범주를 가져왔을 때 그럼 마음의 본질은 움직이냐 고요함이냐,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데, 요 밑줄 친 부분에서 보다시피 이 유자휘는 요거를 좀 종합시키려는 이런 이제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임금의 마음이 뭐 허공이나 목석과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인을 사랑하고 만물을 이롭게 하는 이런 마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함으로써 동과 정을 조화시키려는 이런 시도를 보여주는데, 역시 근데 중점은 정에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굉장히 흥미로웠던 것은 이 마음 본성 감정의 관계에 대한 유자휘의 그 새로운 통찰이 엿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외물과 감응하는 것은 자연스럽다. 문제는 외물에 사로잡히는 상황의 발생. 여기서 감정과 의도가 주도권을 확보하게 되는데, 이때 마음은 이 정밀함, 이 정의 능력을 사용해서 이 다시 본성이 주도권을 갖게끔 마음이 이렇게 작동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런 구도는 장제나 주희의 심통성정과 유사한 이런 면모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혹시 여본중을 통해서 장제의 심성론을 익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다음 유자휘의 수양론은 이제 일단 사대부를 이제 굉장히 비판합니다. 그 도에 대한 이성적 인식, 도를 말로만 설명하려는 이런 걸 이제 많이 비판하고, 사유와 욕구의 전환. 그러니까 이제 사유와 욕구를 버리는 것은 비현실적 해결책이다. 그러면서 이고의 성선정학설을 이제 비판합니다. 이거 석길암 선생님께서 방금 말씀하신 그 이고인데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사유와 욕구를 제거할 수 없다면 방향을 전해야 된다. 그러니까 좋은 것을 생각하고 선을 생각하고 선을 욕구하는 이런 방식으로 바꿔야 된다. 다시 말하면은 호선 오악식의 본성을 확립하는 쪽으로 나가야 되는 게 아니냐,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태까지 봤을 때 유자휘가 대혜 비판을 어떤 식으로 수용했느냐 하면은, 일단 대혜는 유자휘가 묵조선을 수용했다고 비판했는데, 유자휘의 글 곳곳에서는, 즉 성정론에서는 대혜의 비판을 수용하는 흔적이 잘 나타난다고 봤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피해서 자신을 온전하게 보호하거나 세속을 멀리 피해서 홀로 깨달으려는 사람이 있다. 그 마음이 확고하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한 번만 외물과 접해도 또다시 어지럽게 된다. 이런 사람을 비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고요함 위주의 수양만으로 하면 안 된다. 이거 확실하게 얘기하고 있고요. 자, 그다음 대혜가 유자휘가 생사의 관문을 깨뜨리지 못했다고 비판했는데, 유자휘가 요거를 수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공자를 생사 관문을 넘어선 인물로 묘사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공자는 가죽끈이 세 번 끊어질 정도로 역을 읽어서 시원을 밝히고 종말을 파악했으며 생사의 설을 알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자를 재해석함으로써 아까 나왔던 대혜 비판을 수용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향후 과제라는 것은 이제 유자휘와 이제 반식이라는 사람인데, 유자휘를 보다가 유자휘가 이제 굉장히 칭송했던 반식이라는 인물을 발견했어요. 근데 이제 반식에 관한 그 아라키 겐코의 논문이 또 마침 있어가지고 이게 살펴보니까 유자휘와 상당히 비슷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제 추측에는 이 유자휘, 반식, 여본중 어떤 이 그룹 등이 뭔가 공유하는 어떤 사상적 공통 집안이 있었고, 그것이 그 당대 대혜종고와 긴밀한 연관을 맺었던 것이 아닌가, 그걸 좀 밝혀낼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이 발표를 준비하면서 느꼈던 점은, 제가 뭐 유교도 잘 모르고 불교도 잘 모르고 어중간하게 아는 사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화를 시도함으로써, 즉 대혜종고의 관점에서 유자휘나 그 주변 인물들을 보다 보니까 그 이전에 보지 못했던 면모들이 이렇게 발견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 그 두 가지 다른 축에 어떤 접했을 때 연구자들한테 주는 장점이 아닌가 생각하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흥미로운 발표 준비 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원석 교수님께서 그 주희의 초년기 시절의 스승이었던 유자휘에 대한 그 대해 영향관계를 발표해 주셨습니다. 그 주희와 그 대혜 스님의 그 관계도 생소한데, 그 스승까지 그 발표를 해주셔서 대단히 흥미로운 발표였습니다.
14세 때 그 부친이 사망한 이후에 유자휘의 가수 집에 들어가서 숙식을 하면서 공부를 했고, 그리고 이때 이제 그 대스님과 긴밀하게 그 교류했던 그 도겸선사를 이제 소개받게 되면서 그 주희는 선에 대해서 많은 영향 공부를 하게 되고, 그리고 18세 때 유자휘가 타계하면서 이제 이후에 이통을 만나서 유학으로 전환을 하게 되는데, 그 유자휘라는 인물이 좀 더 오래 사셨더라면 그러면 주희는 어쩌면 계속 간화선적인 영향 속에 있었을까라고 하는 그런 망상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스님이 이제 그 유자휘에게 묵조선에 경도되어 있다, 그리고 이 생사의 관문을 깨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그 비판을 하셨고, 그와 같은 비판들이 유자휘의 문헌 속에서 수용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의 발표를 해주셨습니다.